볼게. 육 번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뭐 어려운 건 아니고, Z, 그, 얘가 뭐야? 어, 복소수인데, 요렇게, 어, 장황이 길어. 근데 뭐라고? 쟤를 제곱했더니 음수가 되더래. 아하. 순허수입니다. 그잖아. 이 아이를 제곱하면 뭐가 돼? 그렇지? 사인데 마이너스 붙지? 그지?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건 순허수야. 결국 뭐 하라는 얘기야? 실수부하고 허수부를 만든 다음, 다시 한번, 얘는 영이 돼야 되고 얘는 영이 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지? 얘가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만든 다음 얘는 영이 되고 얘는 영이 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야. 그 가자. 그럼 일단 뭐 구분해야 되니까 실수 부분만 먼저 할게. 에이제곱 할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뭐야, 허수 부분 할게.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나눌 거잖아. 이렇게 허수니까 뭐야, 어, 에이제곱이고 에이제곱 i니까 에이제곱 여기도 들어오네. 그지? 그, 자, 요 i를 제곱, i를 곱해주면 뭐가 돼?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사에다가 i제곱이 되니까 뿔사네. 뿔사. 됐어? 이렇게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 나누는 거야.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 나눠놨잖아. 근데 뭐라고? 얘는 반드시 영이 되셔야 되고 얘는 반드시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야. 맞지? 여기가 살아있어야 허수 남잖아. 순허수. 자, 그럼 뭐가 돼? 사하고 일, 마마, 에이에이. 그래서 에이는 일 또는 사가 됐으면 좋겠는데 여기 뭐야? 에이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에이는 일도 안 되고 에이는 마이너스 일도 안 된대. 얘는 일과 사였으면 좋겠는데 일이 되면 안 된대잖아. 그러니까 뭐만 된다고? 에이는 사만 되네. 그래서 에이는 사 이렇게 되는 거야.